자, 이번에는 양손 남자 돌기가 되겠습니다. 양손 남자. 그래서 우리가 춤출 때 항상 이렇게 이 상태에서 시작하거든요, 대부분. 그래서 여기서 항상 여자 지나간 다음에 돌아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도 타이밍 못 잡았어. 그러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여유 있게, 항상 여유 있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여기서 바로 양손 남자 돌기를 바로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, 가능하면 여기서 바로 하지 말고 건너가 주세요. 여기서도 뭔가 타이밍이 안 맞는 것 같아. 그럼 또 건너와. 두 번. 그럼 여기서 잡고 양손 남자 돌기 그런 게, 그래서 남자 돌기니까 남자가 돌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또 가운데 돌아, 여기서 또 돌았는데 뭔가 타이밍이 안 맞는 것 같아. 그러면은 계속 들어오시는 거야. 자기가 편할 때까지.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돌아서 이렇게 빠져주고, 여기서 남성이 양손 남자 돌기니까 이렇게 돌아주고, 마무리는 여기서 카트 쳐서 돌려서 이렇게 마무리. 그래서 항상 자신이 쓸 기술을 쓸 때는 본인이 편안할 때 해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급하다고 바로 쓰지 마시고, 급하다고 쓰려고 이렇게 건너가주세요. 한번. 그래서 타점을 잡는 거야. 우리가 군대 가서 사격할 때 막 쏘지 않잖아. 타점 잘 쏘듯이. 그래서 잡혔으면은 그때 돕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돌아서 이렇게 쓰시고 가운데 와서 또 남자 돌기니까 돌아주세요. 그래서 이번에는 돌아나가면서 뒤로 빠져. 그래서 이번에는 쓰고 들어가셔서 여성이 지나가면 뒤로 빠져. 이렇게 보여요. 이런 식으로 돌아요. 이런 식으로. 그 마무리는 툭 들어서 카트 치고, 여기가 중요해요. 카트 잡았을 때 바로 치는 게 아니라 항상 이거를 많이 연습하셔야 돼. 이거는 이 남자 양손에 손목에 스냅을 키우는 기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혼자서는 안 돼요. 혼자서는 뭐 벽 잡고 해도 되겠지만 그래도 DM에는 부킹했을 때 가능하면 이 탁탁 이 텐션은 진짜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양손 남자 돌기, 여자를 보내주고 잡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래서 그대로 돌고 번호파 박은 6박으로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여유 있게 잡아서 요번에는 또 똑같이 6박으로 앞으로 가면서 돌아서 뒤로 빠지고. 자, 요번에 뒤에서 보시면 이 손을 잡고 건너가요. 그래서 이 손을 잡고 돌아요. 각 손을 다 해요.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잡힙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일부러 이거를 바꿔 잡을 필요, 이렇게 잡힌 손을 이렇게 잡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 상태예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툭 치는 겁니다. 그래서 잡아서 툭툭 쳐서 여기까지. 그래서 양손 남자 돌기를 잘하면은 나중에는 한 손으로도 가능해요. 양손을 이렇게 부킹하다 보면 양손을 안 잡은 여성들이 많아요. 왜냐하면 남자들이 대부분 한 손 잡고 놀기 때문에 갑자기 양손 잡으면 여자분들이 이게 손 놓는다고. 그건 당황하지 말고 한 손 잡고 하는 거예요. 한 손 잡고. 그냥 한 손 잡고 도시는 거예요. 당황하지 말고. 여성들이 바나나를 안 먹어봤기 때문에 바나나 주면은 먹을 줄 몰라. 그냥 버린다고. 그러니까 양손을 안 잡아본 여성들이 많아요. 의외로. 그래서 손을 놓는다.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편안하게 한 손 잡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. 네. 똑같아요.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여성 지나가면 쓰고 들어가서 다시 돌아서 잡아서 돌아서 툭 쳐가지고 항상 카트줄이라고 했죠. 이렇게. 양손 남자 돌기인데 우리 저희 학원의 특징은 제주도에서도 와요. 초보자보다는 경험자들이 양손 잡는 거를 되게 여성분들이 논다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그래서 양손을 잡으려고 했는데 놀 때는 한 손 잡고, 한 손 잡고 그다음 똑같이 오른손 잡고 똑같습니다. 모든 거는 이렇게 한 손 잡고 여자 오면은 아까는 손이 틀리거든요. 근데 또 나름대로 또 맛은 틀려요. 이렇게 어느 손을 잡느냐, 어느 손을 잡느냐에 따라서 들어가서 잡아가지고 잡아서 이렇게 더 있지만 이렇게. 그래서 먹을 줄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가지고 양손만 잡는 줄 알고 막 또 양손 놓는다고 또 막 저한테 와서 막 얘기하더라고. 선생님 기술 막 썼더니 여자가 손을 놔가지고 못 썼다고. 그러면 안 돼. 그냥 편안하게. 그래서 이렇게 제가 경우의 수를 많이 해드립니다. 이렇게 먹으라고. 그래서 자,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